자이 그림의 제목은 나 너한테 뿅 갔어. <laughs> 우리 아기들 어, 이런 말 듣고 싶었죠. 뿅 갔어. 엄마 아빠가 태어나 나 진짜 너 태어나서 진짜 너한테 홀딱 반했다. 너 너무 예쁜 아기였어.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행복하겠죠. 그리고 여자들은 남자 친구한테 나 너한테 한 눈에 반했잖아. 뿅 갔어. 남자들은 나 너한테 홀딱 반했잖아. 이러면 너무 행복하겠죠? 내가, 내 존재가 그런 존재, 그렇게 화용받는 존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? 그죠? 그래서 우리 아기들 그런 말못 들어보면 안 돼. 또 들었어도, 백번 들어도, 천번 들어도 질리지 않는 마음. 그 마음을 전하는 음, 그림입니다. 나 너한테 뿅 갔어. 헤라 엄마가 우리 아기들한테 얘기해 주면 좋겠죠? 나 너한테 뿅 갔어. i yeah. yeah.